안녕하세요. 이강훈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범죄를 자백하는 피고인의 입증계획과 형사합의, 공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죄로 기소된 피고인의 다수는 수사 단계부터 범죄를 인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에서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의 법원 통계를 살펴보면 일 심에서 무죄가 선고되는 비율이 매년 영 점 칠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매우 적죠. 범죄를 인정하는 자백사건에서는 범죄를 부인하는 사건과는 형사재판 전략이 달라져야 합니다. 대개 피고인이 유죄를 인정하는 경우 잘못했다, 반성한다는 반성문을 여러 차례 써내는 것밖에 못하는데 선고되는 형량도 중요하므로 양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증거 제출이 필요합니다. 양형이란 형의 종류나 선택된 형의 기간, 벌금의 액수, 집행유예 기간 및 조건 등을 정하는 걸 말합니다. 그렇다면 양형에 영향을 주는 증거는 어떤 것일까요? 양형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범죄 동기 등 범죄에 이르게 되는 경위, 범행의 계획성, 우발성, 죄질, 범행의 횟수와 방법, 범행 기간, 사회에 미치는 해악의 정도, 피해자의 수와 피해의 정도, 공범이 있는 범죄라면 피고인의 범죄 가담 정도와 역할, 범행 후의 정황과 수사 및 재판 과정에서의 자백 여부, 피해 회복, 이런 것들이 양형에 큰 영향을 줍니다. 이와 관련된 자료들은 상당 부분 검사가 제출합니다. 그렇지만 피고인에게 유리한 양형을 구하기 위해서 피고인이 따로 증인 신청을 하거나 공문서 등의 조회를 하거나 또는 가지고 있는 서류 증거들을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형 선고가 피고인과 그 가족, 직업이나 사업에 미칠 영향, 피고인의 범죄 환경 이탈 여부나 인간적인 면모 등에 관한 자료도 필요합니다. 인터넷 포털 검색창에 양형위원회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면 기소된 범죄에 해당하는 양형 기준이 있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양형 기준이 있다면 양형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무엇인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피해자가 있는 범죄에서는 형사합의가 양형에 매우 중요하지만 어설프게 형사합의를 시도하다가 실패하면서 피해자가 엄한 처벌을 탄원하는 경우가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먼저 피해자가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과 방식으로 피고인의 진지한 사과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사과의 마음을 전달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피해자 측 관계자의 의견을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성범죄나 강력범죄, 데이트 폭력 등의 피해자는 가해자 측과 다시 만나거나 자신의 주소나 직장 등이 알려지는 것, 그리고 그쪽으로 누군가가 방문하는 것을 극단적으로 경계합니다. 따라서 이런 사례는 피해자에게 형사합의를 종용함으로써 이 차 가해를 일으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형사합의금은 먼저 피해자 쪽에서 요구하는 금액을 제시해달라고 해서 그 의견을 전달받고 피고인 측에서도 전문가의 상담을 받고 충분히 검토한 다음에 실정에 맞는 금액을 제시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피의자 측이 너무 많은 금액을 제시하면 가해자 측에서 그 가족들이 물건값 흥정하듯이 적정 손해배상금 이하로 깎아서 금액을 제시해서 타협을 보겠다고 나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방식은 피해자 측을 심하게 자극해서 형사합의가 깨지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피해자나 가해자 모두 손해배상액 산정에는 비전문가들이기 때문에 먼저 손해사정사나 변호사 등 전문가를 찾아서 해당 사례에서 손해금과 그 외 추가적인 형사가 합의금을 얼마로 제시하는 것이 좋을지 상담을 받아서 금액 제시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피해자가 있는 범죄에서 피해자와 합의가 안 될 경우 법원에 손해배상금을 공탁하는 것은 차선의 수단입니다. 먼저 진지하게 피해자와 합의를 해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어, 그러나 성범죄나 강력범죄는 수사나 재판 과정에서 피해자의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등을 공개하지 않아서 합의나 공탁을 할 수 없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공탁금의 액수는 법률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서 위자료를 포함해서 적정 손해배상금에 상응하는 금액을 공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합의가 안 된 사안이기 때문에 양형의 고려를 하려면 적정 손해배상금이 공탁되었는지 판사가 살펴보기 때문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공탁서가 보이는데요. 공탁서를 피고인 본인이나 가족이 스스로 작성해 보겠다면 인터넷에서 대법원 종합법률 정보를 검색해 들어가서 공탁사무 문서 양식에 관한 예규를 찾아보십시오. 그 예규에서 일 다시 구 양식인 금정공탁서 양식을 내려받거나 법원 공탁기를 방문해서 동일한 양식을 받아서 작성해서 제출하면 됩니다. 형사공탁은 아래 서명란에 공탁자로 서명 날인을 해야 할 뿐만 아니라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공탁금 회수 제한 신고란에 서명 또는 날인을 하고 공탁을 해야 양형에 반영이 됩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려면 지금 보여드린 쫄지마 형사절차 재판편 이 부의 증거 신청과 증거조사, 형사합의와 공탁을 읽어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